찬송가 227장입니다. 찬송가 27장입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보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11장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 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clears throat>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요즘에 개봉하는 영화나 인기 드라마 시리즈를 보게 되면 유독 눈에 띄는 그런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디스토피아, 즉 암울한 미래 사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강력한 소수가 모든 것을 통제하고, 그리고 기술이 인간을 감시하며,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희망 없이 살아가는 세상. 왜 우리는 이런 어두운 이야기에 끌리게 되는 것일까요? 아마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불안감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뉴스를 통해 매일같이 무너지는 신뢰 소식들을 듣게 됩니다. 정치는 쭉 우리들을 실망시키고, 그리고 경제는 불안하고, 그리고 사회는 분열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속으로 정의롭고 그리고 지혜로운 통치자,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줄 견고한 나라를 갈망합니다. 제대로 된 리더 한 명만 있었으면 그런 한숨 섞인 바람, 그리고 우리 모두 한 번쯤은 아마 생각해 봤을 것입니다. 이것은 잘못된 그런 욕망이 아닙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안정감을 누리고 그리고 정의가 실현되는 것을 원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심어두신 그런 선한 열망 때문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 신뢰할 만한 왕을 찾지 못할 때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스스로 왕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어떤 이에게는 성공적인 경력이 그의 왕국이 됩니다. 그 안에서 안정감과 그리고 정체성을 찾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정치적 이념이 그의 왕이 되기도 합니다. 세상을 구원할 유일한 길이라고 믿으며 모든 것을 바칩니다. 또 어떤 이에게는 자녀의 성공이나 그리고 안정된 가정, 그것이 전부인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삶에서 단 하나 그것을 잃으면 내 인생은 끝이야 라고 느낄 만한 것이 있으십니까? 만약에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대신 섬기고 있는 우리의 그 마음의 진짜 왕, 우리의 기능적 우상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로 이 문제의 핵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천사가 마지막 나팔을 붑니다. 그러자 하늘에서는 엄청난 환호와 경배가 터져나옵니다. 15절 말씀에 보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도다 하니라고 말을 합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그 나라가 되었습니다. 드디어 진정한 왕이 오셨다라는 그런 선포입니다. 역사의 모든 혼돈과 그리고 고통이 끝나는 결정적인 그런 순간입니다. 하늘의 장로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경배하며 외칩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 노릇 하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땅에서는 정반대의 반응이 일어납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하늘이 경배할 때 세상은 분노합니다. 왜 이럴까요? 하늘에서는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데 왜 땅에서는 분노를 할까요? 왜 진정한 왕의 등장이 그들에게는 끔찍한 소식이었을까요? 그들은 자신들이 세운 거짓 왕국, 그리고 자신들의 그 힘으로 쌓아 올린 그 바벨탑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방과 세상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통치 앞에서 자신들의 그 주권이라는 그 우상이 산산조각 나는 것을 견딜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방들의 그 분노는 바로 우리 시대가 겪고 있는 불안과 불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표현입니다. 우리가 만든 왕국이 위협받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통치에 대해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분노하는 세상과 함께 서야 할까요? 아니면 경배하는 그 하늘과 함께 서야 할까요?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도 세상을 향한 그 분노와 똑같은 그런 반역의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우리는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을 불편해합니다. 내 삶을 내 뜻대로 통제하고 싶은 그 욕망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의 그 힘으로 이 딜레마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19절의 말씀을 통해서 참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언약궤가 왜 여기에서 갑자기 등장을 할까요? 오늘 이 새벽에 너무 많은 질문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왜 갑자기 언약궤가 등장을 할까요? 언약궤의 가장 중요한 그 부분은 바로 속죄소, 즉 하나님의 자비가 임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 바로 하나님의 왕국은 무자비한 그 폭력과 힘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언약에 기초하며 그리고 그 언약의 중심에는 우리 죄를 위한 속죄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경배해야 할 왕은 멀리 있는 그런 폭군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신 어린 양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 오시기 전에 먼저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의 그 폭풍을 온몸으로 맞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그 진노를 십자가에서 모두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그 왕국은 심판의 왕국인 동시에 은혜의 왕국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담대히 선택해야 합니다. 더 이상 내 힘으로 불안한 왕국을 지키려 애쓰며 분노하며 두려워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대신 우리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죽으시고 부활하신 참된 왕 예수 그리스도께 엎드려 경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우심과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묵상할 때 우리 마음을 사로잡았던 거짓 왕들의 힘은 약해질 것입니다. 경력의 성공이 없어도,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아도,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통치하시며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의 그 나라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의 기도가 바뀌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 뜻대로 되게 해 주세요가 아니라 왕이신 주님, 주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가 내 마음과 그리고 가정과 이 땅에 임하시옵소서라는 경배 기도로 바뀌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왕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드릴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그리고 자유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정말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스스로 내 삶의 왕이 되어 작은 왕국을 지키려 애쓰며 불안에 떨었던 우리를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나라가 아닌 영원한 주의 나라를 신뢰하게 하시고 세상의 분노가 아닌 하늘의 경배를 선택하는 믿음을 하나님 주시옵소서. 날마다 왕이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